할렐루야, 박성수 목사입니다. 오늘은 1월 15일 계속해서 느헤미야 21일 금식 기도회 그리고 돌파 확장을 위한 다니엘 기도회를 오늘도 함께 진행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15일차 느헤미야 8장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의 묵상의 제목을 말씀 부흥 운동이라는 제목으로 제목을 다뤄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느헤미야가 본격적인 부흥 운동의 시작으로 말씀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7장에서 느헤미야가 지도자를 세우게 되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웁니다. 권위에 대한 공격이 있은 이후에 문짝이 달리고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실질적인 성벽이 세워진 이후에 성벽 안에서 예루살렘 성의 기능을 회복하고자 합니다. 결국에 예루살렘 성벽은 예루살렘 성전을 지키고 보호하고 제 기능을 하기 위한 방벽입니다. 그리한 사람을 세운 이후에 본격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학사 에스라를 찾아가 말씀을 알려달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8절 1절 말씀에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모세율법을 가져가기를 청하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튿날 13절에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정치적인 곤고함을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루어진 이후에 이제 학사 에스라를 통하여 본격적인 말씀 부흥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몸된 교회를 세우고 가정을 세우는 것도 실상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교회는 주님의 몸이죠. 주의 몸된 교회가 세워졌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고백 이후에 바요나 시몬아 네가 옳도다. 내가 내 이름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얘기했던 교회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터 위에, 하나님의 말씀의 복음의 터 위에 세워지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3차 포로 귀환을 통하여 다시 예루살렘으로 복귀한 이후에 그들이 갈망한 것은 바로 말씀의 회복이었다는 것은 참으로 귀한 일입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 이제부터 외부로부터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만으로 우리의 삶과 교회와 가정이 부흥하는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소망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백성들이 직접 에스라를 찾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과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심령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심령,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는 열망, 나와 나의 생각과 세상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는 이 열망이 바로 우리와 우리의 삶의 신앙의 모든 것임을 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모든 사람들은 말씀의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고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간혹 은사를 강조하는, 성령을 강조하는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간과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간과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게 보지 않는 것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방향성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나를 비추었을 때 내 죄가 보이고, 내 죄가 보일 뿐만 아니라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이제 말씀을 강조하는 교단이 있습니다. 말씀을 강조하는 나머지 말씀 그 자체를 우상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 또한 말씀의 극단에 있는 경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하고 완전하기 때문에 이 시대에 방언도 멈췄다라든가 이러한 하나님의 초월적인 성령의 역사 동안 거부하는 것도 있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 말씀에 해당하는 것에 대해서 지혜롭고 또 균형 있게 바라보아야 합니다. 가장 귀한 부분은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 앞에서 펼 때, 책을 펼 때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5절에 에스라가 모든 백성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예배 드리는 시간에 성경책을 가져와야 된다. 혹은 노트를 필기해야 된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플리케이션으로 볼 수도 있고 화면으로 볼 수 있는데 왜 굳이 성경책을 가져오고 또 노트 필기를 하라고 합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태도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경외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많은 율법학자들과 서기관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율법과 선지자가 가르치는 예수 그리스도가 왔을 때 그들은 그들이 갖고 있는 지식으로 말미암아 참된 복음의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이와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태도가 너무 중요합니다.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이름 아도나이 혹은 그 이름을 성경의 필사에서 옮겨 적을 때 모욕을 제기하고 그 단어를 썼다고 합니다. 그만큼 그 단어가 존귀하고 귀함으로 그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너무 귀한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항상 경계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상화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있는 말씀으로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레마와 로고스로 볼 수 있습니다. Written word, spoken word. 적혀있는 말씀이긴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인격이신 하나님께서 말 걸어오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단순히 성경을 줄줄 외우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말씀을 듣는다는 태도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존귀한 자, 심지어 우리에게 있는 선생님, 대통령, 귀한 자라고 얘기하는 사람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옷무새를 다듬게 하고 태도를 바르게 하고 경청해서 듣지 않습니까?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말씀 선포 시간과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대에 우리 안에 있는 이 경외함이 있어야 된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마음과 심령 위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가 새로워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저는 이제 몇몇 아이들과 청년들과 함께 대전 배재대학교 킹덤 컨퍼런스라고 하는 이 수련회에 참가했습니다.
아이들과 말씀을 듣고 교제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듣고 알아가게 되는 시간입니다. 바로 이 땅의 한국교회의 모든 다음 세대와 청년들이 하나님을 알고 깊게 깨달을 뿐만 아니라 부르심을 찾는 자리에 있기를 예수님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귀하고 복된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자들로 세워지기를 예수님으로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고 새로워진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을 소망드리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말씀으로 묵상하고 부족한 종이 선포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심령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주의 말씀의 사모함이 풀같이 이르게 하시고 경외하는 마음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샬롬.